이번 순서는 우리의 활동 방법에 대한 교육 시간입니다. 홈페이지 활동 및 기사 게재에 대한 교육을 대자연의 이지연 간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렇게 군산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에서도 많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왜 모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대자연 한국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회를 발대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죠. 그래서 그만큼 뜻깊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무슨 활동할까 궁금하시죠? 네. 저한테 엄청 많이 이렇게 문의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게 PPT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하나 질문할게요. 대학생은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대학생은 누굴까요? <laughs> 여러분들이죠. 바로 여러분들이죠. <laughs> 하지만 우리 친구 네이버에 한번 물어봤습니다. 대학생이 과연 누군가, 무엇인가, 뭐라고 나오죠? 네, 대학을 다니는 학생으로 나옵니다. 과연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소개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은 그냥 대학에 다니는 학생으로 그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를 표현할 수 없는 이 대학생, 이 풀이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냐면 지식도 있죠, 열정도 있죠, 패기도 있고 무엇보다 큰 무기인 젊음이라는 것이 있고 어떠한 세대보다 자유롭고 진실하면서 당당한 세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딱 이렇게 했을 때 뭔가 확 와닿나요? 아, 뭔가 부족해요. 전래도 되게 힘드시네요. 뭔가 부족해요. 뭐가 부족할까요? 여러분 혹시 요즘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으십니까? 환경 생각으로 가득하신 분 있으신가요? <laughs> 네. 우리가 이렇게 그냥 시간 허비하고 있는 동안 10년 동안 킬리만자로의 만년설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이시죠? 이렇게 만년설이 다 녹을 동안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제까지 이렇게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바로 정말 대학생다운 대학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 우리가 모인 이유, 그것은 바로 무엇 때문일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미래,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미래, 바로 지구온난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할 수 있을까요? 왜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모였기 때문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전국의 환경 동아리가 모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우리는 많이 바빠요. 그렇죠? 다 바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는 것도 참 힘들었죠. 그래서 바쁜 우리들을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죠? 네, 온라인 SNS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홈페이지가 구축될까요, 안 될까요? 구축됩니다. 대자연 한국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 홈페이지가 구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무엇을 할까? 정말 궁금하시잖아요? 여기서 연두색 부분이 있죠? 이 연두색 부분은 아까 또 회장님께 기자단으로 위촉을 받은 우리 기자단 분들이 활동하는 내용입니다. 정말 많아 보이지만 정말 유익한 내용들이 가득 차 있어요. 먼저 하나하나 볼게요. Environment 들어가면 환경 뉴스가 나오죠. 환경 소식을 알 수 있고 환경 재앙에 대한 게시판이 구성되어 있어요. 환경 소식에는 환경 포럼 또는 환경 캠페인 등이 전국에서 다양하게 열리고 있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그 대학생 동아리가 그에 대한 소식을 알려준다면 정말 실시간으로 많은 그 정보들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겠죠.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환경 뉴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환경 재앙 게시판의 경우에는 전 세계 캠퍼스를 만들기 위해서 대학교에서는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어요. 그러한 정보들을 우리가 취재해서 기사를 쓰고 올리는 캠퍼스 소개 게시판 또는 활동 게시판에는 그린 캠퍼스의 최신 활동, 그리고 그린 캠퍼스란 무엇인지부터 시작하여서 여러분이 나누고 싶은 모든 정보들을 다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린 캠퍼스 environment club이 있죠. 이곳에 모인 모든 환경 동아리 여러분들은 제가 듣기로 엄청나게 열정적인 그런 환경운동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봉사부터 교육, 그리고 심지어 텃밭 가꾸기 이런 것까지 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동아리들이 서로 소개하고 활동을 게재하고 업데이트를 시켰을 때 좋은 정보들은 서로 공유할 수 있고 우리만의 무엇이 구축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트워크가 구축될 수 있어요. Young Leader for Green Action이 나오죠. 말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laughs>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정말 말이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린 액션을 위한 우리 영 리더들이 만들어가는 한국그린캠퍼스대학생연합회이거든요. 그래서 소개와 인사말로 구성이 되고 환경 코너에 환경 강좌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환경에 대한 소식들이 들어갈 거고 그린 캠퍼스에는 현재 구축 중인 국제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회 및 협의회 그 소개 활동 게시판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회의도 할 수 있고 또 토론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파트너 단체가 소개되고, 그리고 그들이 보내온 어록들과 영상들이 각 동아리마다도 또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다 소개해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 대학생들이 얼마나 힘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멋있을 것 같죠? 네. 우리가 지금은 국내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작을지 몰라도 우리의 힘차고 간절한 맥박은 전 세계에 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활동한 그 활동 내역을 가지고 8월에는 중간보고 대회가 이루어지고요. 10월에는 결과보고 대회 및 시상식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야지 상을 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 세계의 국제그린캠퍼스 대학생 연합회가 언제 창립된다고요? 네, 그 대망의 8월 13일에 국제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회가 창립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내에 있던 네트워크가 전 세계로 확장되어서 전 세계 대학생과 함께 호흡하는 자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첫 걸음이 바로 오늘 이 자리 한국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에 일어날 그 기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희가 모인 것이죠. 이제는 정말 지체할 수도 없고 후퇴할 수도 없고 후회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일할 것입니다. 그쵸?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8월 13일 그린캠퍼스 포럼이 개최되는데요. 그때 6대륙의 활동 사례와 토론이 진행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의 사례가 좋다면 그 사례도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의 6대륙의 대표들 앞에서 소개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활동이 작아 보일지 몰라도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정말 큰 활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환경활동가 그린플러스 아까 보셨죠? 그 감동적인 그 우리 대학생들 환경활동가들과 함께 콘서트도 함께 진행되고요. 또 여러분이 아까 진행하셨던 것처럼 환경동아리 홍보부스가 운영되고 환경 캠페인도 함께 진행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정식 동아리인 곳도 있고 또 아닌 곳도 있을 텐데요. 학교 내 환경 동아리 회원을 모집하고 또 정식 동아리로 등록되고 환경 활동에 대한 지원을 저희가 모두 아끼지 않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환경 동아리의 발전 및 우리 국내 또는 국제 대학생, 우리 그린캠퍼스 대학생연합회 발전을 위해서 서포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먼저 하는 이 일은 언제 소개가 되냐면요. 여러분 혹시 IUCN 아시는 분? 네, 많이 아시네요. 역시 이렇게 활동가들 답습니다. 그럼 WCC는 아시는 분 있나요? 네, WCC가 무슨 뜻이죠?
네, 세계자연보전총회입니다. 근데 이 세계자연보전총회가 언제 열릴까요? 네, 9월에 어디서? 네, 제주도에서 6일부터 15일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WCC에서 대자연은 무엇을 할까요? 제가 되게 얘기를 하게 되네요. 대자연은 Young Leader for Green Action이라고 보전 포럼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포럼을 누가 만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누가 만들어가는 바로 여러분이 만들어가게 됩니다. 대학생들이 모여서 그 소리를 내고 그 소리가 안건으로 제의될 예정이에요. 그럼 우리가 만든 그 제주 선언문이 전달되어서 우리의 목소리가 WCC에 전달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안건으로서 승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할까요? 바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모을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아, 대학생에 대해서 꼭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셨던 그 부분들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 의견을 주시면 그 의견을 취합해서 선언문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